자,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하 오 장 십 절 십일 절.
엘리사가 사자를 저에게 보내어 가로되 너는 가서 요단강에 몸을 일곱 번 씻으라. 네 살이 여전하여 깨끗하리라. 나아만이 노하여 물러가며 가로되 내 생각에는 저가 내게로 나와 서서 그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당처 위에 손을 흔들어 문둥병을 고칠까 하였도다.
어, 열왕기하 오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다메섹 강 아마나와 바르발은 이스라엘 모든 강물보다 낫지 아니하냐. 내가 거기서 몸을 씻으면 깨끗하게 되지 아니하랴 하고 몸을 돌이켜 분한 모양으로 떠나니 그 종들이 나와서 말하여 가로되 내 아버지여, 선지자가 당신을 명하여 큰 일을 행하라 하였으면 행치 아니하였으리이까. 하물며 당신에게 이르기를 씻어 깨끗하게 하라 함이리이까. 나아만이 이에 내려가서 하나님의 사람의 말씀대로 요단강에 일곱 번 몸을 잠그니 그 살이 여전하여 어린아이의 살 같아서 깨끗하게 되었더라.
그러니까 나아만은 이 본문을 보면 그래요. 자기 문둥병을 고치는데 물이 중요한 줄 아는 거예요. 무슨 물을 쓰느냐. 자기네 나라에는 더 깨끗한 물이 있다는 거예요, 지금. 화를 막 내는 거예요. 우리나라 물은 더 깨끗한데 왜 그러는 거예요, 지금. 예. 나아만의 이름을 풀면 나만 안답니다. 그래서 예. 자기만 아는 거야. <laughs> 이름도 참 잘 지었어. 그러니까 하나님 역사가 나타나는 데는요, 요단 강물에 일곱 번을 씻으라고 했든, 학교 운동장에서 몇 바퀴 돌라고 했든, 거꾸로 물구나무라고 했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게 본질이 아닙니다. 뭐 요단 강물에 씻든, 뭐 아마나 바르발강에 씻든 그게 본질이 아니라니까요. 뭐가 중요하냐면요, 열왕기하 오 장 십 절 한번 읽어보세요.
엘리사가 사자를 저에게 보내어 가로되 너는 가서 요단강에 몸을 일곱 번 씻으라. 네 살이 여전하여 깨끗하리라.
중요한 건 뭡니까? 어떻게 어떻게 하라는 말씀이 중요한 거예요. 요단 강물에 씻으라고 했든 무슨 다른 데 가서 어떻게 하라고 그랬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하나님 말씀이 어떻게 떨어졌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강물 가지고 따질 일이 아닌 거예요. 어떻게 어떻게 하면 난다고 했잖아요. 지금 깨끗해진다고 그랬잖아요. 그 말씀이 중요하고 그 약속이 중요하다니까요. 그러니까 약속을 붙잡아야 되는 거예요. 형편상, 환경상 그게 맞니 안 맞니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중요한 건 어떻게 어떻게 하면 나을 거라는 하나님의 약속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형편이 중요한 게 아니고 그분께서 뭐라고 하셨는가 이게 중요하다니까요. 그래서 뭐라고 하셨느냐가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말씀을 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감동을 주시는가, 이 일에 대해서 무슨 말씀이 선포되는가, 내게 적용한 말씀은 뭔가, 이걸 듣는 게 중요한 거예요. 지금 형편이 중요한 게 아니고.
그래서 형편과 관계없이 말씀만 듣고 들려지는 말씀에 믿음을 구사해야 됩니다. 그러면 그 말씀의 권능과 역사가 나타납니다. 그 말씀에 순종해지면 우리 찬송에 나오잖아요. 하늘문이 열린다고. 그래서 다시 한번 강조하면 내 생각과 방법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고 다 사람들 그걸 생각하거든. 내 방법이 뭐고 내 생각이 뭐고 내 상식에 맞냐 안 맞냐, 내 마음에 받아들여지느냐 안 받아들여지느냐, 이해가 되냐 안 되냐, 뭐 이런 걸 자꾸 따지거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셨는가, 오직 그것만이 중요합니다. 어떤 강물인가가 중요한 게 아니고 거기에 하나님의 역사가 있는가 없는가, 그것을 놓고 하나님 무슨 약속을 해주셨는가, 이게 중요하다. 바람 불면 나뭇잎이 흔들리죠. 그 나뭇잎이 흔들린 게 본질이에요? 아니면 바람이 본질입니다. 무슨 일이 벌어지든 간에 이 일의 본질이 뭔가를 잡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풀려요. 그래 제대로 잡은 거예요. 근데 사람들 보면 그 본질을 잡으려고 하지 않고 거기에 관심이 없고 눈앞에 보는 환경만 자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내게 맞느냐 안 맞느냐, 오늘 나만처럼 그 방법이 나한테 맞냐 안 맞냐 이것만 따지는 거예요. 어느 물이 더 좋냐 이런 거. 그게 본질이 아닌데. 그 물이 그렇게 좋아서 뭐 물 가지고 고치는 것 같으면 여기까지 올 필요도 없잖아요. 그렇죠? 자기네 나라에서 고치면 된 거 아니에요. 못 고쳤으니까 온 건데. 뭐 찬송도 그렇잖아요. 뭐 불러 불러 부르는 게 맞냐? 풀어진 우동가락처럼 부르는 게 맞냐? 그런 게 본질이 아니라니까요. 소리 소리 지르면서 설교하냐? 뭐 사근사근 조용하게 설교하냐? 그런 것도 본질이 아니에요. 문제는 그 찬양에 그 말씀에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되는 거예요. 그게 본질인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가 본질이지 거기에 무슨 뭐 어떤 식으로 하느냐 방법이 본질이 아니라. 그래서 문제는 그 찬양에 그 말씀에 하나님이 역사하시느냐가 중요하다니까요. 예. 무슨 교회가 잘 지은 건물이냐 무슨 상가 건물이냐 그것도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런 게 본질이 아니라는 거예요. 거기에 은혜가 오고 사람이 변화되느냐, 그게 본질입니다. 강사가 어떤 사람이야? 뭐 알려진 사람이야? 아니면 이름도 없는 사람이야? 그런 것도 본질이 아니에요. 사람들은 그런 것도 따지더라고. 강사가 유명하냐 무슨 아니냐. 문제는 그 시간에 하나님 말씀이 선포가 될 텐데 그 말씀 속에서 내가 하나님 만나느냐는 거예요. 그게 본질인 거예요. 말씀이 믿어지면 역사가 나타나니까. 뭐 다른 측면에서 적용한다면 내가 유능한 사람이냐 아니냐, 가방끈이 기냐 짧으냐, 그것도 본질이 아니에요.
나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게 본질입니다. 능력은 그분께 있는 것이 내게 있는 게 아니거든. 예. 나를 바라보면 낙심되지만 그러나 주를 바라보면 언제나 소망이 넘칩니다. 그분은 변함이 없으시거든. 열왕기하 오 장 십 절.
엘리사가 사자를 저에게 보내어 가로되 너는 가서 요단강에 몸을 일곱 번 씻으라. 네 살이 여전하여 깨끗하리라.
예, 너는 가서 요단강에 몸을 일곱 번 씻으라. 네 살이 여전하여 깨끗하리라. 기쁜 약속이 왔는데 지금 분명히 약속이 주어진 거 아니에요. 기쁜 약속이 왔는데도 불구하고 받아들이지 않고 자꾸 자기 생각을 섞으니까 전혀 기쁘지 않은 거예요. 큰 시험이 왔어요. 말씀 받고 오히려. 원래 신앙생활이라는 게요, 시험 들지 않으면 잘하는 겁니다. 간단히 말하면 그래요. 시험 들지 않고 신앙생활하면 그 사람 잘하는 거예요. 더 바랄 것도 없어. 시험 들지 않으려면 하나님 말씀에 내 생각을 섞질 말아야 돼. 그래서 말씀은 분명히 떨어졌는데 거기 내 생각을 섞고 환경과 형편을 갖다 들이대면 시험 들어요. 말씀만 주장해야 형통합니다. 네, 말씀만 주장해야 돼요. 들은 말씀 그것만 주장하세요. 그냥. 자꾸 환경이 안 그렇고 뭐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뭐 이게 자꾸 이렇게 하게 되면 시험 들다 세월 다 가요. 여호수아 일 장 팔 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가운데 기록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라. 네가 형통하리라.
보세요. 율법책이 하나님 말씀인데 당시에 그 말씀만 마음에 두고 주야로 묵상하고 가슴에 심으면 그럼 형통한다고 그러잖아요. 예. 어디 가든지 평탄하다고 그러잖아요. 형통, 형통. 그러니까 요단 강물에 들어가라고 하셨든 한강물에 들어가라고 하셨든 말씀대로 하는 게 핵심이라는 거예요. 그게 어딘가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 말씀의 약속이 어디에 있느냐가 중요하다니까요. 그래서 방금 여호수아 그 말씀에 나온 것처럼 말씀대로 하면 그 말씀을 가슴에 품으면 결국 형통하는 거예요. 말도 안 돼도 말씀으로 된다고 그러잖아요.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는 목적은 우리 인간을 얽매이려고 그러는 게 아닙니다. 절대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내가 여태까지 말씀을 받아본 바로는, 말씀을 믿고 살아온 바로는 그 말씀이 나를 얽매는 게 아니더라고요. 나에게 자유를 주고 참 자유, 참 자유를 주고 길을 인도하시고 형통케 하시고 노임받게 하시려는 거지 나를 얽매려고 그러는 게 아니에요. 절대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인간의 생각과 자유를 뺏는 게 아니에요. 말씀이 오히려 믿는 자에게 회복을 주시고 축복 주시려고 하는 것입니다. 바꿔야 됩니다, 생각을. 안 그러면 말씀 받으면 맨날 얼굴이 어두워요. 오늘 또 무슨 나를 얽매는구나 저 말씀으로. 얽매는 게 아닙니다. 절대 하나님이 우리를 얽매는 게 아니에요. 그 말씀대로만 살면 자유가 와요. 형통합니다. 풀려요.
안 되는 사람은 그 말씀이 꼭 나를 얽매는 걸로 생각하더라고. 그렇지 않습니다. 참 자유가 진리 안에 있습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열왕기하 오 장 십사 절.
나아만이 이에 내려가서 하나님의 사람의 말씀대로 요단강에 일곱 번 몸을 잠그니 그 살이 여전하여 어린아이의 살 같아서 깨끗하게 되었더라.
그래 나아만은 그 말씀이 마음에 안 들어서 화를 냈지만 결국 그 말씀대로 하니까 어떻게 됐어요? 좋았잖아요, 결과가. 아니, 답이 나오는데 뭐 그래, 답이. 자기는 그게 안 맞는다고 막 소리소리 지르고 길길이 뛰고 뭐 돌아가니 많이 했지만 결국 말씀대로 했더니 어떻게 됐냐는 거예요. 고쳤잖아요. 손해봤습니까? 망했습니까? 아, 그렇지 않습니다. 자기 생각에 맞든 안 맞든 하나님 말씀대로 하니까 결국 살아났잖아요. 이게 말씀대로 했는데 내 인생 망가졌다. 그런 사람은 없습니다. 나 그런 사람 들어본 적이 없어요. 오히려 말씀대로 안 하다가 곁길로 나가다가 망했다는 사람 많이 있지만 말씀대로 했는데 내 인생 망가졌다. 그런 사람 없다니까요. 특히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은 언제나 그분의 말씀과 감동에 순종하는 게 중요합니다. 일단 순종을 하면 하늘문이 열리고 문제가 해결이 됩니다. 전에 어떤 방송을 보니까 어떤 사람이 나와서 청년들에게 이제 특강을 하는데 그러더라고요. 잘 듣기만 해도 변화가 온다. 그리고 잘 듣기만 해도 강력해진다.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뭐 일리가 있습니다. 그 말이. 특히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들으면 인생에 많은 변화들이 와요. 말씀을 내 가슴에 넣으면 말씀을 듣는 것만큼 내 인생에 변화가 옵니다. 좋은 쪽으로. 그리고 말씀이 내 인생을 좋은 쪽으로 이끌어 가시더라고요. 절대 내 인생을 망가뜨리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형편에 있든 살려면 일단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같은 맥락에서 어떤 사람을 우리가 살리려고 한다. 그 사람을 좀 살리려고 한다. 그러면 인간적인 방법을 쓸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 음성을 들려주면 돼요. 말씀을 들려주면 돼요. 그럼 살아나는 거예요. 말씀이 살리는 거지 요단강물이 살리는 게 아니라고 그랬잖아요, 아까. 그러니까 내가 인간적인 방법을 써가지고 그 사람 살리려고 할 필요가 없다니까요. 그래 본들 되지 않아요. 그냥 말씀을 들려주면 돼요. 그래서 그 말씀을 받아들이면 사는 거예요, 그 사람이. 거부하면 더 방법이 없고 말씀을 거부하는데 방법이 뭐 있나. 일단 말씀을 들어서 마음에 심어지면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 말씀이 역사를 일으키더라고요. 사역자들도 어떤 경우가 됐든 간에 말씀으로 권면을 해야지 자꾸 인간적인 생각이나 주장을 집어넣으면 안 됩니다. 그거는 우선 임시변통은 되는지 모르지만 결과가 안 좋아요. 열매가 안 좋습니다. 그렇게 그런 식으로 사역한 사람은 다 열매가 안 좋더라고 나중에. 그래서 그냥 문자 그대로 말씀만 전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럼 말씀이 일을 하는 거지. 말씀이 기업이 있는 거지. 우리 인간적인 무슨 생각과 그런 게 되는 게 아니에요.
갔다 오면 인정으로 한다고 자꾸 자기 생각을 넣을 수 있거든. 그건 나중에 열매가 안 좋습니다. 에스겔 삼십칠 장 사 절 오 절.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모든 뼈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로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리라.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 마른 뼈들이 살아난다고 그랬죠. 아, 나 이 말씀이 너무 소망입니다. 말씀은 모든 것을 변화시키고 살리는 능력이 있습니다. 구약성경 룻기에 나오는 나오미, 남편도 죽고 아들 둘도 다 죽고 본인은 늙었고 뭐예요 그러면? 그야말로 마른 뼈이지, 마른 뼈. 근데 어느 날인가 베들레헴 자기 고향에서 하나 일하셨다는 소식이 들려오는 거야. 그걸 듣는 순간 살아난 거야, 여자가. 예. 대번에 살아났죠. 그래서 어떤 경우가 됐든 어떤 환경이 됐든 어떤 형편이든 일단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게 중요합니다. 들으려고 해야 돼요. 그래야 들려진 말씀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안 들으려고 하는데 방법이 없어요. 왜? 말씀이 하는 거니까 일을. 그래서 그 말씀이 들리기만 하면 살아납니다. 이번 주간에도 누구에겐가 말씀이 들리고 하나님 음성이 믿어지면 하늘문이 열립니다. 그리고 응답의 역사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렇게 하실 하나님께 박수 올려드려요. 열왕기하 오 장 십사 절.
나아만이 이에 내려가서 하나님의 사람의 말씀대로 요단강에 일곱 번 몸을 잠그니 그 살이 여전하여 어린아이의 살 같아서 깨끗하게 되었더라.
예, 그래서 중요한 건 또 뭐냐? 기왕에 하나님 말씀대로 하려고 마음을 먹었으면 나는 이제 내 생각은 내려놓고 하나님이 들려주는 감동, 그분의 말씀대로 하겠다고 결심을 했으면, 그러면 일곱 번 담그는 인내가 좀 필요해요. 그래서 한 번에 안 되고 일곱 번을 안 담그라는 게 바로 그거예요. 푹 젖으려면 좀 푹 담그고 있어야 돼. 아이고, 뭐, 저 불어야 뭘 어떻게 하는 거 아니에요? 예. 푹 젖으려면, 그래서 좀 닦아내려면 좀 푹 담그고 있어야 돼. 그래야 역사가 일어납니다. 안 그러면 발만 적시고 마는 거예요. 우리 생수가 흘러나면 찬양 한번 합시다.
생수가 흘러나면
생수가 흘러나면
은혜가 나타나고
은혜가 나타나고
주님께 순종해지며
주님께 순종해지면 하늘문 열려요.
하늘문 열려요. 주님만 바라봐지며
주님만 바라봐지면
그분을 배우니
그분을 배우니
주님의 음성을
주님의 음성을 사모해 보세요.
사모해 보세요. 생수가 넘쳐나면
생수가 넘쳐나면
회복이 되어지고
회복이 되어지고
주님께 중심 드리면
주님께 중심 드리면 축복문이 열려요.
축복문 열려요. 주님만 기다려지면
주님만 기다려지면
그분을 뵈오니
그분을 뵈오니
생수의 은혜를
생수의 은혜를
체험해 보세요.
체험해 보세요. 이 세상에서 내가 가장 행복하길 바라는 분이 하나님이세요. 내 인생이 가장 잘 되길 바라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그분 말씀대로 하면 되는 거예요. 절대 내 인생 불행해질, 불행해질 수가 없어요. 그분이 원하는 게 그게 아니라니까요. 내 인생이 어쨌든 가장 행복하고 안전하고 좋은 길 가길 바라고 또 그렇게 되어지게 만드는 분이 그분이라. 그분 말씀대로 하면 돼요. 그 벗어나니까 처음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거기서부터. 자기 생각을 섞고 그게 기니 아니니 하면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얘기는 간단한 건데. 열왕기하 오 장 십 절에서 십사 절.
엘리사가 사자를 저에게 보내어 가로되 너는 가서 요단강에 몸을 일곱 번 씻으라. 네 살이 여전하여 깨끗하리라. 나아만이 노하여 물러가며 가로되 내 생각에는 저가 내게로 나와 서서 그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당처 위에 손을 흔들어 문둥병을 고칠까 하였도다. 다메섹강 아마나와 바르발은 이스라엘 모든 강물보다 낫지 아니하냐. 내가 거기서 몸을 씻으면 깨끗하게 되지 아니하랴 하고 몸을 돌이켜 분한 모양으로 떠나니 그 종들이 나와서 말하여 가로되 내 아버지여, 선지자가 당신을 명하여 큰 일을 행하라 하였다면 행치 아니하였으리이까. 하물며 당신에게 이르기를 씻어 깨끗하게 하라 함이리이까. 나아만이 이에 내려가서 하나님의 사람의 말씀대로 요단강에 일곱 번 몸을 잠그니 그 살이 여전하여 어린아이의 살 같아서 깨끗하게 되었더라.
자, 여기 보면 나아만이 자기 생각하고 안 맞는다고 병 고쳐온 사람이 병 고치면 되는 건데, 그렇죠? 근데 수, 이상한 방향으로 흘러간 거예요, 지금. 자기 방향하고 맞니 안 맞니 이걸 지금 그게 중점이 돼버렸다니까요. 병 고치러 와서 병 고치면 되는 건데. 화가 잔뜩 났습니다. 그래가지고 막 돌아간다고 말해. 주제 파악을 못해, 이 사람이. 누구 위해서 하는 일도 아닌데, 지금. 그렇죠? 누구 위해서 하는 거예요? 이게 자기 위해서 온 거지. 아니, 주제 파악 못하는 사람 답답하더라고. 이게 누구 위해서 하는 일이에요? 다 자기 위해서 하는 거지. 누구 위해서 예배 드립니까? 그렇지 않죠? 다 날 위해서 하는 거예요. 나도 날 위해서 예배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위해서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난 맨날 피곤하지. 아, 나 당신들 때문에 피곤해. 그게 아니라니까요. 나는 나 위해서 드리는 거예요. 나 행복하려고.
이 사람 주제 파악을 못해가지고 화가 잔뜩 나가지고 누구 위에서 온 것처럼 막 가려고 할 때, 아, 근데 옆에 있던 종들이 참 말려주는 게 감사한 거야, 이게. 어. 막 진정시키는 거야. 아, 여기 병 고치러 오셨잖아요. 그, 그보다 더한 걸 하라고 할 텐데 뭘 그거 가지고 화를 내셔요. 어? 그래서 막 진정시켜준 거야, 그 옆에 있는 사람들이, 종들이. 그래서 이제 결국 문둥병이 치료가 되게 만들어줬죠. 그럼 나중에 나아만이 자기 나라 돌아가서 그들에게 어떻게 해줬을까요? 아마 평생 두고 잘해줬을 겁니다. 아, 문둥병 고쳤는데 그 사람들 때문에. 여러분 같으면 안 그러겠어요? 결정적인 순간에 나로 하여금 중심 잡게 해줬는데 너무 감사하죠. 잠언 이십사 장 십일 절,
너는 사망으로 끌려가는 자를 건져주며 살육을 당하게 된 자를 구원하지 아니치 말라.
또 다니엘서 십이 장 삼 절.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비추리라.
모든 것은 주류의식을 가져야 돼요. 다 내가 주인이다. 나를 위해서 한다. 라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예배도 나를 위한 예배다 오늘. 이렇게 생각해 주인공이 되는 거예요. 누군가 주위에서 시험 든 사람이 있으면 같이 맞장구 치고 있을 게 아니라 어찌하든 건져내는 쪽으로 하는 게 좋습니다. 그럼 나중에 그 사람 제정신 돌아올 때가 있거든요. 언젠가 돌아와요. <laughs> 돌고 돌다 보면 이게 원점으로 돌아오더라고, 그게. 그 동그라미야, 그래서. 계속 나가는 것 같아도 돌고 돌다 보면 원점으로 올 때가 있어요. 제정신 돌아오면 허, 당신 덕분에 나 빗나가지 않고 당신 덕분에 제자리로 돌아왔다고 아주 고마워할 겁니다. 아무튼 오늘 나아만은 사람을 잘 만났어, 이 사람이. 그 작은 여자아이부터 잘 만났어, 우선. 그리고 부인도 잘 만난 거예요. 그 부인이 그 전달해 줬잖아요. 그렇죠? 또 병을 고치라고 보내준 왕도 잘 만났어, 또. 그 왕이 또 안 보내주면 못 보는 거예요. 그, 거기, 거기, 거기 가서 그 체면 상하게 우리나라 강대국인데 그러면 안 되는 거지. 근데 왕이 또 보내주잖아요, 가라고. 그리고 또 와서도 참 선지자를 못 만나서 소용없는 거야, 또. 근데 엘리사라는 당대 참 선지자를 또 만난 거야, 이 사람이. 그리고 또 오늘 그 나온 충실한 종들까지. 하도 사람 잘 만났어, 이 사람이. 주위에 좋은 사람이 많이 있었다는 거야. 다 신문덕 보는 거겠지, 뭐, 이거. 그 중에 누구 한 사람만 지금 삐딱하게 나갔어도요, 이거 안 되는 거예요. 좋은 사람 만나게 해달라는 기도가 참 필요합니다. 만남의 복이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다니엘과 요나단도 그렇고요. 다니엘과 세 친구도 그랬고, 신약에 와서 바울과 브리스길라, 브리스길라, 바울과 디모데 전부 잘 만난 케이스거든, 그게. 결과도 좋더라고. 잘 만나면 결과가 좋아요. 그래서 어디 가서든지 좋은 선생님 만나게 해주시고, 좋은 친구 만나게 해주시고, 또 좋은 선배 만나게 해주시고, 좋은 직장 동료 만나게 해주시고, 이 만남의 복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꼭 기도하셔야 돼요. 어디 가서 뭘 하든지 만남의 복을 위해서 기도하셔야 돼요. 뭐 결혼 대상자 만나면 말할 것도 없고, 그거는.
사람을 잘 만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예배 때마다 말씀 속에서 하나님 만나는 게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만나면 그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를 해주셔요. 만복의 근원이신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돕는 천사를 만나게 해주십니다. 그래 먼저 나를 정말 도울 수 있는 하나님 만나는 게 중요합니다. 그런데 가끔 살다 보면요, 다 하나님께 의뢰하고 다 맡겼는데 엉뚱한 사람 만나는 경우가 있어요. 어, 그런 경우도 있더라고 보니까. 난 하나님께 다 맡겼는데, 하나님께 다 의뢰했는데, 다 그냥 내려놨는데 만나긴 엉뚱한 사람 만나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면 요셉이 만난 그 보디발 사모님, 그런 사람이죠. 그 요셉이 다 하나님께 맡기고 이렇게 했는데 만나긴 그런 여자를 만난 거야. 그런 경우는요, 한 두 가지 면에서 보면 돼요. 첫째는 하나님께서 일을 빨리 진행시키려고 그래요. 나 정말 그런 사람 만나길 원치도 않았고 정말 하나님께 맡겼는데 막상 만나보니 그런 사람 만나는 거야. 그런 경우도 있잖아요. 그러면 시험 들지 마세요. 그냥. 시험 들지 말고, 아, 하나님께서 일을 빨리 진행시키려고 하시는구나. 풍랑이 있어야 빨리 가죠. 이 풍랑 인연하에서 더 빨리 갑니다. 그리고 그 여자 때문에 어떻게 된 게 요셉이 풍랑 만나가지고 더 빨리 감옥으로 갔네. 그리고 술 마땅 장 만났죠. 그래가지고 꿈을 해몽해가지고 결국 총리 대신 내리는데 최단 코스를 거쳤거든. 그 여자 안 만났으면요, 뭐 십 년 있을는지 이십 년 있을는지 몰라 그거. 그럼 그 여자 만나는 바람에 풍랑이 돼가지고 더 빨리 가버린 거야. 예. 헤매고 도는 코스가 아니란 말이죠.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대로 된 게 아니고 나는 그렇게 내려놨는데 하나님이 엉뚱한 사람 만나게 했네. 이런 경우에는 시험 들지 마시고 더 빨리 가게 하시는구나. 이 풍랑 인연하에서 더 빨리 가게 하시려고 그러구나. 기뻐하셔야 됩니다. 하나님 안에서 불행이 되는 게 없어요. 그래서 지난번에 그 방향도 그 다 그 방향이 나쁜 게 없다고 그랬잖아요. 동쪽이 있고 남, 왕성한 남쪽이 있고 그리고 그 서, 열매 맺는 서쪽이 있고 안식하는 북쪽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하나님에서 나쁜 게 없습니다. 그래서 아, 이 풍랑 인연하에서 더 빨리 가겠구나 라고 해석을 하셔야 됩니다. 뭐든지 해석을 잘해야 돼요. 그리고 또 이런 경우 있어요. 하나님께 맡겼는데 엉뚱한 사람 만나는 경우가 또 있어요. 그런 경우는 또 하나는 뭐냐면 괴로운 사람을 만나는 경우는 그걸 통해서 우리 정금 만드시려고 그래요. 그 사람을 조교로 임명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조교로. 정금될 때까지 내 거 다 벗겨낼 때까지 그 사람을 조교로 특별히 고용하신 겁니다. 나 우리 인건비 안 줘도 돼, 그 사람이야. 하나님 인건비 다 줍니다, 그 사람이야. 그리고 그 사람 특별히 고용해서 나는 정금 만들고 그거 해결되면 그 사람 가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훈련만 끝나면 조교로 쓴 사람은 더 이상 필요가 없으니까 찾아보려고 해도 없어요, 그때는요. 자, 사무엘상 십칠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
다윗이 곁에 섰는 사람들에게 말하여 가로되 이 블레셋 사람을 죽여 이스라엘의 치욕을 제하는 사람에게는 어떠한 대우를 하겠느냐? 이 할례 없는 블레셋 사람이 누구관대 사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겠느냐? 백성이 전과 같이 말하여 가로되 그를 죽이는 사람에게는 여차여차 하시리라 하니라. 장형 엘리압이 다윗의 사람들에게 하는 말을 들은지라. 그가 다윗에게 노를 발하여 가로되 네가 어찌하여 이리로 내려왔느냐? 들에 있는 몇 양을 네게 맡겼느냐? 나는 네 교만과 네 마음의 완악함을 아노니 네가 전쟁을 구경하러 왔도다.
이렇게 아무도 안 나서려고 할 때 다윗은 정식 군인도 아닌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목숨 걸고 나섰죠. 아, 그런데 그 칭찬받을 일 한 건데 지금 그 명색이 형이라는 사람이 네가 교만해가지고 요거 정말 예, 화를 돋구는 거야. 자기는 막 정식 군인도 아닌데 목숨 걸고 나와서 지금 뭘 해보겠다 그러는데 칭찬해 줄 못할 망정, 야, 너 어린 네가 참, 참 장하다. 이렇게 해줘야 되는 건데 아니 뭐 이거 교만해가지고 조그만 게 말이야. 아, 이러니까 기분 나쁘죠 정말. 예. 그런 일이 벌어졌을 때 다윗이 어떻게 반응했느냐, 이걸 우리 잘 봐야 됩니다. 이런 일이 벌어졌을 때 다윗이 어떻게 반응을 했느냐, 그게 중요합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 절.
다윗이 가로되 내가 무엇을 하였나이까? 어찌 이유가 없으리이까 하고 돌이켜 다른 사람을 향하여 전과 같이 말하매 백성이 전과 같이 대답하니라.
사실 화가 나는 일입니까 이게? 자기는 목숨 걸고 하려고 그러는 건데 지금 가만히 있던 사람이 뭐 교만하니 이렇게 나오니까 교만하다고 목숨을 내나요? 근데 이 다윗이 그렇게 그, 그 엘리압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나오니까 반응을 안 했어 거기. 그리고 돌이켰다고 그랬습니다. 여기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그쪽에 상대 안 하고 돌이켰어. 어. 상대 안 하겠다는 거죠. 우리도 그렇게 하면 돼. 상대 안 하면 돼 그냥. 그 일일이 붙들고 시시비 가릴 게 아니라 상대 안 하면 돼 그냥. 예. 그 말이 안 되는 사람하고 상대를 하나. 말이 아니면 하질 말고 길이 아니면 가질 말아라. 시비 거는 자는 상대 안, 안 하면 돼요. 그게 가장 좋은 비결입니다. 자꾸 얘기하고 반응하고 그러면 말려들어요. 상대 안 하면 돼. 근데 정말 중요한 건 뭐냐면 나중에 다윗이 승리를 하고 나니까 그 엘리압인지 뭔지 하는 사람은 나타나지도 않더라고. 없어져 버렸어. 아, 전혀 뭐 엘리압이 뭐 했다는 게 얘기 없어. 왜 그럴까요? 그 사람 조교라니까. 조교는 임무 끝나는데 뭘 또 나타나나. 그러니까 그 괴롭히는 사람이 조교예요. 그 일만 해결되면 하나님 목적만 되면 그 사람 나타나지도 않습니다. 어디 찾아봐도 없어요.
그래서 그 사람 자꾸 미워하지 말고 그 사람 고용해서 나를 훈련시켜 주시고 정금 만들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정 화나면 감사한 고백 한번 심으세요. 그 사람 붙들고 싸우지 말고. 하여튼 조교는 자기 임무 끝나면 더 이상 나타날 일이 없습니다. 조교 가지고 시비 걸 필요가 없는 거예요. 내 임무만 끝나면, 나만 점검되면 찾아보려도 못 찾아봐요. 한 가지 덧붙여서 말하면 시험을 당하는 입장에 있는 사람은 그럴 때일수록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있거든요. 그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 됩니다. 어려운 형편이든 또는 답답한 형편이든 그럴 때는요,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만 들려주는 말씀이 있어요. 그 말씀을 우선 들으려고 해야 되고, 그 말씀이 들려지면 그 말씀을 잡아야 됩니다. 귀를 기울여야 돼요. 그리고 내 생각을 그분의 생각에 적극적으로 맞춰야 됩니다. 자, 문둥병 걸려서 인생에 고난이 왔죠. 말씀이 들려왔죠. 어떻게 어떻게 하라. 거기 튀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말씀 들려주잖아요. 나만한테. 어떻게 어떻게 하라고. 그걸 내 생각하고 안 맞는다고 튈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고난이 올 때는, 형편이 어려울 때는, 답답할 때는 특별히 그 사람에게 하나님께 말씀을 들려주신다고. 그걸 기다려야 돼요. 그리고 들려주면 그걸 받아야 됩니다. 오늘 나만처럼 나하고 안 맞다는 그런 소리 할 게 아니라. 내 생각을 그분의 생각에 적극적으로 맞춰야 됩니다. 괜히 쓸데없는 고집 부리지 말고요. 누구든 지금 당면한 문제에 응답과 해결을 얻으려면 매시간 들려지는 말씀이 있거든요. 그 말씀도 있고, 그 다음에 찬양 부를 때 가사도 있고, 그 누군가 간증할 때도 그게요, 다 귀담아 들으면 다에게 대한 응답이 나와요. 그 내 얘기가 나올 수 있으니까, 거기서 나에 대한 해결이 나올 수 있으니까 잘 귀담아 들으시라니까. 그리고 하나님의 큰 역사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렇게 하실 하나님께 박수 올려드려요.